따뜻한 데 들어가 있네. 이, 아니, 상추 농사도 지세요, 이게?
아이고, 나 일곱 동이나 지금.
아, 나 고추 농사만 하시는 줄 알았더니.
어, 어,
<laughs> 네.
그래요? 오.
얼굴 한번 찍어도 되잖아요. 뭐 어차피 나오시는 거.
아이, 지금 그럼 상관없어요.
보면 딱 사람들이 그러겠는데, 어? 어디서 많이 본 분인데? <laughs>
상관없어요.
유명하신 분이지, 유명하신 분. 잠깐만, 이거, 배터리가.
내가 볼 때 모르겠는데 키가 들어갔었는가 봐.
예.
그냥 꼽아놨었는데.
키를 항상 빼놓으셔야 돼.
그러니까 안 빼놨더니 불이 한 개도 안 들어와.
아예 안 들어오네?
예.
아예 먹통이네, 계기판이.
뭐 배터리를 대고서 걸으면 안 되나? 어떻게 되나?
배터리 점프 시키든가 해봐야죠. 안녕하세요.
싹 나갔어.
예.
시대가 좋은가 나쁜가 재보면
뭘 다 나갔는데 제.
다 나갔어도
아이고, 아이고. 아예 마탱이, 아예 마탱이 가니까요. 들어오진 않네, 전원이. <laughs>
응.
아주 저 싹 네 번째 싹 되면은
아, 완전히 맛이 갔나 보네.
충전시키면 안 살아날까?
살아나.
이런 건 안 살아나요.
어느 정도 좀 있어야지.
예, 이거, 아, 있어도,
좀 있으면 살아나.
아, 이건, 이건 못 쓰는 거예요. 이게 전원이 아예 안 나가자, 안 들어오네.
안 들어온다, 이게 참.
이거. 아, 전원이 들어와도, 들어와도 이게, 어느 정도 들어와도, 얘가 들어와도, 배터리가 못 쓰거든, 이거는.
안 들어와.
이것도 갈을 때 이걸 떼내야 되겠네.
아, 이거 풀면 돼, 이거 풀면 되는데.
어, 그래?
예. 아예, 아예 못 써요.
이건 얼마짜리요? 거기는.
어? 이거요? 모르겠는데.
칠만. 집 사무실에 가면 칠만 원.
아니, 지, 지부하고는 또 틀리지.
아니, 틀리긴 뭘 틀려. 똑같, 똑같.
어, 그거 쑥 빠지는 거구나. 지금 지키고 있는겨?
네.
어.
여기 딱 그거 저거, 저거, 저거 이렇게 하면 돼. 아니, 요거, 요거.
다 나갔을 거야.
어?
방전됐어요.
방전이?
응, 쌍.
충전시켜.
백색으로 된 거는 충전시키면 되는데.
아이고, 안에 서비스 해주잖아, 이거.
응?
아닌가? 서비스 안 되지. 돈 줘야 되지.
갈아야 되지 뭐.
유튜브를 많이 찍으시니까 촬영도 자동으로 할 줄 아시네요. <laughs>
뭐 이래 대고 있으면
이건 큰 건데? 이거는 우리 트랙터하고 같은 거.
일단 걸으면은 걸릴 거야.
걸으면 충전 들어가.
아니, 충전 못 써요.
안 돼?
네. 아, 이게 그냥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그렇지, 봐도.
살아나잖아요.
응.
저 배터리가 아예 없는 거예요.
이거 없어.
걸어봐.
네. 아니, 걸어가는 이거 이런 이런 거는 쓰, 쓰면 안 돼.
그래? 어, 예? 네?
지금 쓰시는 거 지금 쓰시는 거 옛날 트랙터들은 그냥 뭐 대충 배터리 써도 되는데 요새 엔진들은 배터리가 시원찮으면 엔진이 이게 다 전기, 전기로 하는 거기 때문에 배터리가 좋아야 돼.
어. 그래?
네.
지금 저기
쓰시는 거는 그냥 막 써도 상관없어요. 그냥 뭐 중고 갖다 꽂아도. 근데 이런 건 중고 갖다 꽂으면 안 돼, 이거.
글쎄.
가져온 거 없잖아요.
주문해야죠.
아, 그거 거기도 끓는 거구나.
네, 이거 잠그는 거고. 올해도 고추농사 천평 지시는 거예요? 똑같이요?
야. 아이고, 말도 말아. 어제 어제 저기 제주도에서 어제도 왔다가,
제주도요? 몇 명이 나오시?
아, 두, 두 부부가고 한 팀은 또 거기도 땅끝마을 해남?
해남, 해남.
해남에서도 왔단가. 아이고, 고추도 없는데 그거 왜 오냐니까. 아이고, 죽었다 깨나도 배워야 된대.
<laughs> 가르쳐줬, 가르쳐줬어요?
아이고, 오면은 그래도 자기네들이 와서 감, 감동이래.
예.
<laughs> 예, 이것만 봐도.
감독이래? 예. 아이고, 안 빠져.
이 옆 밑에 있을걸 또 하나?
아니요.
붙어, 내려 붙었나 봐.
응,
아, 이 배터리가 아까 뭐 보라 그랬냐면, 이 위에는 없네. 아, 옆에. 이 스티커.
응,
이거 있잖아요.
응,
지비 팔십 알.
응,
지비 팔십 알. 요거, 요게, 요걸 보라는 거, 요거.
응,
팔십짜리네.
예, 요, 지비 팔십 알.
응.
구십짜리 끼워도 되죠?
안 맞아요, 다이가.
아니, 다이나모 팔십.
이게, 사이즈가 높음 똑같으면 상관없는데
응.
거의 뭐 맞는 것 크게 큰 것 용량 높은 것도 사이즈 맞는 게 있어요.
요게,
근데 없는 것도 많고.
요게 몇 칸이냐면 여섯 칸이냐고? 여섯 칸짜리가 내가 배터리 젊음에 이거 만들었어. <laughs> 내가
아,
배터리를 만들어서 이게 이거 격고방은 똑같아.
이게 배터리가 딱 그거, 그거 팔십 들어간 게 된 거야.
예,
이게 육 볼트, 저, 저 십이 볼트잖아.
예,
똑같아. 크나 작으나 한 사이즈에 이 볼트야.
예,
이 볼트 나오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얘들은 몇 장 들었냐면 넉 장, 석 장 들고
그럼 거기서
음.
이게 격고방이 마이너스 그 플러스 그 장수 차이야.
이거 저기 주, 주문을 하면 언제 갖고 오는
용량은.
아니 좀 이따 지금 우리는 전화하면은 바로 가져와요.
거야?
그 시내에서 배달.
시내에서 배달해. 아주 완전히 다 나가네.
예.
뭐 좀 파란 길에도 조금 있어요.
이게 내가 볼 때 이게 나도 모르게 키가 들어갔었는가 봐요.
음.
예. 그러니까 키를 항상 빼놓는 연습을 해야 돼.
예, 빼놔야 되는데 여기 꼽아놨더니
예.
아이, 물 발으로 툭 치고 이리 들어갔지 뭐.
여기 들어갔었는가 봐.
그렇게, 그렇게 되더라고. 나도
예.
아, 이게 속색이니 가는 게 나아.
아, 잠깐만, 이거 몇 년 됐죠? 산지?
삼 년 안 됐죠.
미션 오일 한 번도 안 갈았잖아요.
안 갈았어요.
아, 이 미션 오일 갈아. 지금 몇 시간 돌아갔어요?
시간 보고,
지금 나와야지. <laughs>
그 전에 안 봤어요?
시간 보고
네?
갈아줘야 돼.
미션 오일 한번 갈러 와야 돼요.
아, 갈을 대로 됐달까.
이거 미션 오일 한번 갈아야 돼, 그러면. 엔진 오일도 한번 갈아야 되잖아요, 또.
엔진 오일도 갖다 놨어요. 내가 지금 가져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가.
아니, 잠깐만, 저기 오면은 미션 오일하고 지금 공장이 꽉 찼어요. 그 나가면 좀 안에 좀 비비면은.
오일을, 오일을 작년 거도 안 갈았어.
요새는 주 덜한 거 아니야?
봄에 갈으려고.
우리 임대기기에 나오는 거는 오일 남아요.
왜 남어.
다 집집마다 임대기기에서는 생각하면은 <laughs> 엔진 오일이 그냥 남아 돌아가지고.
아, 그 전에 두 통 주더니 이번에 세 통 주더라고.
나는, 나는 만날 저기 사, 사서, 카센터 가서 만날 사서 가는.
예, 세 통.
올해는,
예.
올해는 내가 저기 상추를 해서 그런데 작년에는 또 대파를 했잖아요.
아, 올해 대파에 있으면 아주 좋은 건데. <laughs>
아니, 그래도 상추가 더 예.
상추가 더 나요? 삼십.
음, 잘하셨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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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임대사업이 뭐요? 어.
아, 이거 딱 재니까
잘 나오지.
얘 죽인다고 나오잖아요. 딱 배터리. 이, 이런 걸 써야지. 중고가 다 자꾸 끼면은 트랙터가, 트랙터 이거는 다른 거랑 틀리잖아요.
맞아.
전기로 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맞아.
망가진다고 잘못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수가 있어요.
아니, 그리고 또 델코가 확실히 나요. 먼저 있던 것보다는.
델코가 배터리 좋아 또.
응.
이거
응.
일단 방전, 이게 방전이 방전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걸 나중에 엔진오일 갈러 올 때 그때 한번 봐드릴게요.
응.
예, 예, 지금 돌아가는 건 타니까.
아니, 우선 뭐 돌아가기만 해요. 돌아가면 됐지 뭐. 아니, 방전이 안 됐어서 키를 꼽아놓고서부터 그래. 내가 내가 보니까 누가 돌린 것 같아.
아,
한 번도 방전은 되지는 않았었어요. 이 년 넘도록.
예,
근데 키가 꼽아놨더니 돌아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예. 아, 시동 걸어보세요.
응. 어. 문제는 키가 나도 모르게 왜 꼽아놨지?
예.
이게, 이게 뺐어야 되는데 방전이 된 거 아닌가.
시동 걸어, 걸어보세요. 지금 키 껐고, 라이트 키, 깜빡이 켜면 키 들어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잘, 급하게 내리지 말고 잘 점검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네.
예.
난 자동차를 생각을 해갖고,
어, 다 꺼주는 게 아니에요. 지금 깜빡이, 깜빡이하고 이제 비상등.
예.
이런 건 키 꺼도 지금 들어오니까.
얘도 이쪽에서도 밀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끌, 어.
아, 이거 그 라이트는 상관없고. 예, 깜빡이만 저기 들어오네. 그거, 그거 확인을 하면 돼.
그래서 방전이 될 수도 있네. 그죠?
예, 지금 잘 되네.
장시간
예.
세워놓으니까.